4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4조 팀장 김동준이라 하고 먼저 목차부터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저희가 많이 없으니까요. 먼저 첫 번째로는 프로젝트 소개, 두 번째로는 기술 stack, 아키텍처 및 ERD, 프로젝트 주요 기능, 마지막으로 troubleshooting 및 회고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기획 배경입니다. 저희는 어떤 아이템을 구성할까 하다가 코로나로 인한 야외 활동 감소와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많아짐에 따라 OTT 플랫폼을 많은 사람들이 사용한다는 점에서 혼자 많은 돈을 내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보단 같이 같은 아이디를 이용하는 것이 비용적 측면에서 많은 만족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여 이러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자고 계획하였습니다. 초기 계획 단계 일부를 나타낸 화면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보이시는 것처럼 파티장은 공유할 OTT를 선택하고 파티 모집글을 작성하면 이것이 파티 모집 목록에 뜨고 파티원으로 참여할 사람들은 이 모집 목록에서 자신이 원하는 파티에 들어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 stack입니다. Backend로는 그냥 Spring, Spring Security, Docker, Redis, Socket, jsoup 등이 사용되었습니다. Frontend는 Axios, React, Styled Component, Redux 등이 사용되었습니다. 아키텍처 설계입니다. Backend 쪽은 Spring Boot가 Docker EC2와 연결되어 있고 이것이 RDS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Redis는 로그인 시에 이용되며 이 또한 Docker EC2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Frontend 쪽은 브라우저가 EC2, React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front, back 모두 EC2에 올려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이유는 나중에 troubleshooting 및 회고 부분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ERD 설계입니다. ERD 설계는 딱히 보실 게 없어서 그냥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주요 기능 및 기술 특장점부터 설명드리고 이제 화면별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Backend는 crawling을 통해 OTT 플랫폼 계정 자동 로그인 및 그 계정이 유효한 OTT 플랫폼 계정인지 확인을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WebSocket을 통한 실시간 그룹 채팅을 구현하였고 JWT refresh token을 활용하여 로그인 및 인증 페이지 상태 관리를 하였습니다. 매크로 기능을 통해 파티 상태 관리 및 파티 생성, 갱신 및 삭제를 자동화하였습니다. Docker 및 EC2를 활용하여 서버 구축을 하였습니다. Redux, frontend 쪽에서는 Redux를 활용한 전역 상태 관리, private route를 이용한 인증 페이지 내 상태 관리, 쪽잠 리스트는 pagination을 구현하였고, WebSocket을 이용한 실시간 그룹 채팅 구현, 이메일과 비밀번호는 실제 서비스와 유사할 수 있게 정규 표현식을 활용하여 예외 처리를 하였으며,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ALAT이 아닌 custom modal 창 및 토스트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메인 화면입니다.
일단 저희는 mobile first로 구현하였고 맨 처음 접속을 하게 되면 이 메인 페이지로 이동하지만 JW 토큰 값이 있을 경우 my page로 이동을 합니다. 로그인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서는 로그인과 비밀번호 초기화 기능이 있으며 비밀번호 초기화를 위해서는 이메일 인증이 필요합니다. 회원가입 화면입니다. 회원가입 시 회원 인증 이메일이 전송되며 이메일 인증을 해야만 회원이 활성 상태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파티 등록 화면입니다. 파티장은 자신이 공유할 OTT 서비스를 선택하고 파티원을 최대 3명까지 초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플랫폼 계정과 아이디를 입력을 하면은 바로 유효성 검사를 하여 이 유효성 검사가 통과될 때만 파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파티원은 자신이 원하는 파티에 들어가 파티 신청을 할 수 있고 자신이 선택한 OTT 서비스가 제일 상단에 노출되도록 하였습니다. 알림 화면입니다. 알림 화면에서는 사용자에게 영향이 가는 각종 서비스 실행 시 알람이 가도록 하였습니다. 알람 유형으로는 뭐 예를 들면 거래 발생, 파티 초대, 비밀번호 변경, 아니면 파티원이 나갔거나 아니면 파티 자체가 없어졌거나 이렇게 다양한 파티 알림 유형이 있습니다. 쪽지함은 pagination으로 5개씩 paging 처리하였습니다. My page 화면입니다. 여기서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내 정보 화면으로 들어가면 회원 탈퇴, 로그아웃, 비밀번호 변경, 캐시 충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캐시 충전 화면입니다. 여기서는 자신이 원하는 금액과 방식을 선택한 후 비밀번호 인증을 다시 한번 거친 후 충전이 가능합니다. 내 파티 목록입니다. 내 파티 목록에서는 활성화된 파티와 대기 중인 파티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OTT 계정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파티 나가는 기능은 파티원만이 가능하며 이것은 적색상 파티장이 악용할 수 있기 때문에 파티장은 불가합니다. 채팅의 경우 누군가 입장하거나 퇴장 시 메시지가 뜨며 자신의 메시지는 우측에, 그 외 메시지는 좌측에 출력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내 정보에서는 지금까지 자신의 계정으로 발생된 모든 거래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backend 성능 테스트 쪽에서는 저희는 SonarQube라는 서비스를 이용하였으며 이를 통해 버그와 코드 중복을 확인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였으며 향상이 되었다고 알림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 frontend 쪽에서는 Lighthouse 서비스를 이용하였으며 이를 통해 다양한 부분에서 진단을 받았고 여기 보시다시피 refactoring을 진행하여 지표를 향상시켰습니다.
Troubleshooting 및 회고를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Frontend 쪽에서 저희가 접속해야 되는 서버가 두 개로 나눠져 있었는데 이 부분을 proxy middleware를 통해 해결하였으며 backend 쪽에서는 CORS filter 및 WebMVC configure를 통해 해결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둘 다 EC2를 활용하여 배포한 이유인데요. SSL 인증서 오류가 떠가지고 맨 처음에 저희가 back 서버는 EC2로 배포하고 front는 Netlify로 배포를 하였지만 서로 통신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EC2는 HTTP를 지원하고 Netlify는 HTTPS를 지원해서 서로 인증서가 필요했기 때문인데요. Back 서버를 HTTPS로 지원을 하려고 했지만 찾아본 방법들이 모두 과금이 되거나 아니면 과금이 안 되더라도 나중에 추후 많은 비용을 발생시킬 수가 있어서 저희는 그냥 인증서가 필요 없는 현재 EC2 쪽으로 모두 배포하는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JWT 토큰 에러가 있었는데요. 저희가 access token 시 보안상 짧은 만료 시간이 유지가 됐었는데 이를 refresh token을 사용해 access token이 만료되었을 시에 Redis를 거쳐서 갱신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짧게 저희 시연 영상 보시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지금 화면과 기능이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냥 멤버 회고는 그냥 한번 나중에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